오늘은 칠월 십일 오전에 옥수수 수확하고 두 번째 작물로 메주콩 심는데요.
메주콩이요?
응, 하얀.
아, 배추는 안 심으시고요?
아이, 다, 저거 더 있어야
아직 더 있어야 돼. 한 달, 한 달도 더 있어야 돼.
아,
연일 폭염의 날씨로 낮 최고 삼십오 도, 물 안 주고 심으면 안 되겠죠. 콩과 옥수수, 고추 심을 때 참 유용하게 사용하는 양손 파종기. 한 분은 양손 파종기를, 한 분은 모종을 넣어주며 두 분이 손발이 척척 잘 맞죠. 한쪽에서는 콩 심기하고 옆에서는 물을 주는 작업을 하며 콩 심기 하네요.
안 갈 거야?
여기, 여기 좀 해서 물 좀 요거 줘요. 여기, 여기. 물, 물, 물. 응, 응, 응. 응.
아, 모종에 물 주라고요?
그래야 잘 빠져.
메주콩 심기 전에 물을 뿌려주니 이렇게 잘 빠지네요. 이건 뭘까요? 흔히 말하는 뱅뱅이라고 하는데요. 방제를 하거나 이렇게 물을 줄 때 유용하게 사용하는 호스 유인기 꼬임 방지 뱅뱅이인데요. 혼자 끌어가도 뱅뱅이 하나가 한 사람 역할을 똑똑히 하죠. 이거 하나면 줄 당겨주는 도우미가 필요 없어 이동도 가능해 골마다 뱅뱅이를 설치하고 호스를 이렇게 고리에 연결하고 사용하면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. 옥수수 수확하고 이모작으로 메주콩 심겠습니다.